<clears throat> 자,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파티게임즈라는 종목을 좀 보겠습니다. 황금라인 기법으로 해가지고 공략했던 종목인데 오늘 매도가 됐죠. 오늘 9,500원에서 매도가 됐습니다. 이게 딱 9,500원의 초반에 한번 딱 물량을 가져간 그런 흐름이 나왔고 또 재차 흔들었다가 이제 오후장에 들어 올린 건데, 자, 이 종목은 조금 지저분하게 움직였다가 올라왔어요. 9,200원이 맥점 자리였었고, 뭐 일정 절반 정도는 뭐 입질 정도 매수가 여기서 9,700원이 입질 정도 매수했었는데, 여기서 이제 파동이 나오다 말았고 다시 좋은 자리 9,200원이 괜찮은 자리, 여기까지 한번 흔들었다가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올라온 거죠. 이거는 매도가가 제가 여기 저점 나오고 나서부터 계속 얘기했던 게 이제 9,500원이 매도가라고 계속 설명드렸는데 결국은 한 5일 6일 만에 올라왔는데, 좀 황금라인 기법상으로는 가장 오래 걸리지 않았나 싶습니다. 원래 황금라인 기법은 당일 매수 당일 매도가 한 50% 정도 되고, 당일 매수 다음날 매도가 합치면 한 7, 80%가 대부분 다 그렇게 매도가 됩니다. 거의 80% 정도가. 그리고 이렇게 5일 일주일씩 끌고 가는 경우는 한 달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할 정도로 그렇게 잘 안 나오는데 얘가 좀 아주 지저분하게 한번 올라왔습니다. 결국은 그냥 원칙대로만 대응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손절가는 이탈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서 매도가 완료가 된 겁니다. 그리고 얘는 이게 이제 올라올 때 좀 지저분하게 올라온 그런 케이스예요. 쉽게 무슨 얘기냐면 장대음봉, 여기서도 장대음봉이야. 장대음봉, 장대양봉의 윗꼬리 달렸고, 그 다음날 또 음봉 크기 큰 거 하나 나오고, 또 장대양봉 윗꼬리 좀 크게 달리고, 또 이렇게 지저분하게 이렇게 움직이는 케이스입니다. 이게 완샷으로 그냥 기준양봉이 딱 서가지고 올라가면은 종목들이 깔끔하게 나오는데, 이런 식으로 좀 올라간 게 좀 지저분하다 보니까 파동이 좀 흐지부진하게 나왔습니다. 좀 이상한 흐름이 나왔던 거죠. 이렇게 지저분하게. 근데 황금라인 기법과 원칙대로만 하니까 이게 매도가 가능했던 거죠. 더 가는 건 모르겠고 일단은 단기적으로 대응했을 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매도 잘하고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칙 매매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황금라인 기법이 오늘 완결편 황금라인 기법이 이제 이게 급등주 성향이었었고, 오늘 우량주 황금라인 기법 완결편도 전수가 나갔죠. 검색기랑 다. 그래서 이거는 급등주 황금라인 기법에 대한 이제 승률을 이제 올려놓은 건데 95% 이상이 충분히 나옵니다. 그죠? 승률이 엄청나게 높다라는 거. 이번 오늘 4일인데 3일차죠. 2일날부터 2, 3, 4일 동안 한 종목도 손절 안 나오고 연승을 한 10번 정도 매매, 10개 정도 매매했는데 다 수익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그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승률이 엄청나게 높아요. 그리고 이제 우량주도 전수를 해드렸으니까 우량주도 이제 단기 매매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오늘 참고적으로 디젠스라는 종목은 그 앞전 시간에도 설명드렸지만 무료 추천주를 올려드린 거였었죠. 근데 이거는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해서 여기서 매수했어요. 여기서 2280원, 75원 여기서 매수하고, 이것도 황금라인 기법을 활용하면 매수 타점이 왜 여기서 나오는지 정확히 알 수가 있죠. 그리고 거래량 요거 보고 여기서 전량 매도가 나갔습니다. 그래서 뭐 4% 정도, 5% 정도 그냥 가볍게 나왔던 종목입니다. 요거는 앞전에 그 설명한 게 있으니까 거래량 보는 거라 설명해 드린 게 있으니까 앞전 복귀 동영상 보고 공부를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두 종목이 매도가 됐고요. 어제가 좀 많았었죠. 어제 한 5개 정도, 그리고 첫날이 한 3개 정도. 그리고 이게 워낙 그 황금라인 기법 자체가 매도가 빨리빨리 되기 때문에 보유 종목이 이렇게 순환, 그걸 뭐라 그래야 돼? 회전율이 엄청나게 빠릅니다. 그래서 지금은 황금라인 기법 종목으로는 어제 매수한 거 오늘 좀 조금 밀렸는데 아직 한 종목만 리딩 중이고 다 매도가 돼서 금방금방 매도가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회전율이 너무 좋다라는 것만 좀 알고 계시고, 이거 제가 깔끔하게 다 정리해가지고 종목별로 다 올려놨으니까 한번 보시면 알겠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보유일수가 굉장히 짧다라는 거, 0이 그날 매수 그날 매도, 1이 그 다음날 매도, 겁나 짧습니다. 이게 회전율이 굉장히 좋은 겁니다. 그 정도만 참고로 좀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설명드리겠습니다.